네, 오늘 수요 예배 열왕기상 7장 8장 나누면서 은혜 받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열왕기상 7장 8장에는 두 가지 이스라엘인들에게 있어서 아주 대단히 아주 기록에 남고 또 자랑하고 또 아주 기뻐할 만한 그런 큰 큰 일이 벌어진 거죠. 첫째는 성전 건축이 완성됩니다. 7여 년에 끝쳐 7년에 거쳐서 성전의 건축이 7장에서 끝나고요. 또 8장에 가면은 13년 동안 솔로몬이 자기를 위한 솔로몬 궁전을 지은 것. 그래서 그 솔로몬 궁전을 짓는 일들이 완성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8장 62절부터 66절의 말씀은 그런 성전 건축이 다 끝나고 또 솔로몬 왕궁이 국가의 성을 다 끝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희생 제물을 드리는 그와 같은 기록이 담겨져 있죠. 근데 이 희생 제물이 얼마나 성대했는지를 우리가 나타나는데, 이 얼마나 기쁘고 풍요롭고 희생이 넘쳤나 봤더니 64절에 보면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제물의 기름을 드렸는데 이는 여호와의 앞 놋제단이 작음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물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드려지는 제물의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것을 한꺼번에 다 그 놋제단 앞에서 드릴 수 없는 것을 기록한 걸로 봤을 때 역사적으로 이것만큼 이스라엘에 있어서 흥황하고 구별되게 하나님 앞에 드린 예배는 없을 것 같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차후에 우리는 역사적으로 후 관점으로 보기 때문에 솔로몬이 어떠어떠한 또 삶을 살아가는지, 이스라엘에 있어서 어떠어떠한 환난과 역경이 나타나는지 우리는 알고 있죠. 하지만 그걸 모른다고 생각한 시점에서 지금 이 한 시점, 이스라엘인들에게 있어서의 시점으로 본다면 상당히 기쁜 날이고 위대한 일이라는 걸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만큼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다른 종교처럼 마음의 수행만으로 이루어지는 게 기독교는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종교라든지 철학은 안빈낙도라든지 어떤 자연에서 하나가 되는 불화일체라든지 이런 삶을 통한 것들이 자기의 마음, 죄로부터 벗어나는 길이다라고 가르치는 종교와 철학이 많죠. 물론 기독교에서 그런 걸 가르치지 않는 게 아닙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누구를 위하여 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누구를 위하여 안빈낙도하냐 이런 거죠. 누구를 위하여 자연과 물아일체하냐는 거예요. 누구를 위하여 마음을 평화롭게 하고 수행을 했는가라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이라는 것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첫 번째로 깨닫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첫 번째, 우리 기독교 하나님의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면 나의 이기적인 의지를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기적인 의지는 반드시 무엇을 통해서 해결돼야 되냐면 이타적인 의지를 통해서만 해결이 될 수 있는데 그 이타적인 의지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공동체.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떤 공동체를 주냐면 하나님 공동체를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공동체. 그래서 하나님 공동체를 어떻게 주셨냐 봤더니 하나님은 그의 나라를 주심으로 하나님 공동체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한 명 한 명에게 하나님이 찾아가지 않으셨고요. 또 능력 있는 모세나 다윗 같은 왕 개인 개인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찾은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 공동체에 있는 하나님 백성을 이끄는 리더로서 세워진 거지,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타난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공동체의 집합, 단수 집합, 집합체지만 이스라엘 공동체라는 그 객체, 그 대상을 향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따라서 이기적인 의지는, 우리 개인의 이기적인 의지는 어떻게 없어질 수 있냐면 하나님의 공동체가 회복이 되면, 하나님의 공동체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타나게 되면 당연히 이기적인 의지는 해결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기적인 하나님 아버지의 그 공동체가 회복되지 않고 내 이기적인 의지를 내가 다스렸어, 내 그 죄를 해결했어 라는 것은 나타날 수 없다는 거죠. 이것은 신약에 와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제자들을 왜 12명을 세웠냐? 이스라엘인들이 숫자를 갖다가 딱딱딱 뭐 이렇게 상징적으로 하는 걸 좋아해서 12제자를 세운 건 아닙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지파 12지파 백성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던 그 하나님이 동일하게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12제자들, 그 12제자들이 퍼져서 12교회의 으뜸이 되는 그 교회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이 구원하고 하나님이 백성 삼으신, 자녀 삼으신 것을 갖다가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오늘에 있어서 우리 교회 공동체도 이스라엘의 그 12지파 그 세운 교회 누군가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 아니겠습니까? 전통을 따른다면 우리는 우리가 세웠고 우리가 무슨 무슨 교단이 세웠고 이렇게 하지만 그 뿌리와 언약의 줄기를 찾아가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12제자가 세운 교회를 뿌리로 두고 오늘날 신약에 있어서 우리의 교회가 세워짐을 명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첫 번째로 전합니다. 두 번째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나타내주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물론 개인적으로 당연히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할 때 역사는 일어나겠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개인이 아는 역사는 나 개인을 위한 하나님의 역사는 아니라는 거예요. 나 개인에게 성령의 역사로 나타날 수 있어요. 분명히. 기도를 많이 하는 자는 기도를 적게 하는 자에 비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가 있겠지요. 그러나 그렇게 나타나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그와 같은 계시가 나 기도하는 개인을 위한 거는 절대 아니다라는 것을 두 번째로 우리는 꼭 알아둬야 돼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어떤 이는 목사고 어떤 이는 장로고 어떤 이는 권사고 어떤 이는 시간이 많고 어떤 이는 물질이 많고 어떤 이는 힘이 많고 어떤 이는 봉사가 많아서 역할은 각각의 차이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 개인에게 하나님은 개인을 위하여 나타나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 민족의 아버지로 나타나셔서 제단과 그 나라, 국가를 허락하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하나님 또한 제단과 그 교회 공동체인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Kingdom of God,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에게 계시됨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그래서 우리는요, 교회에 왔을 때 당연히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주목해야 되는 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성전입니다. 성전, 이 교회. 이 교회의 성전은 하나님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라고 허락한 곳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날의 성전은 왕권 국가가 사라져서 왕궁이 없기 때문에 성전 자체가 성전도 나타내고 또 하나는 에클레시아라는 공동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도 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교회에 오면 우리는 항상 두 가지를 주목해야 되는 거죠. 하나는 성전으로서 정말 구별된 제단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가. 우리는 교회를 눈으로 보여지는 이런 건물뿐만 아니라 또 눈으로 귀로 듣고 몸으로 행하는 성전의 예배적인 그런 모습 하나하나들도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신경을 써야 되는 거예요. 자유주의나 진보주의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도 하죠. 아니, 지금이 구약도 아닌데 꼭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그냥 집에서 마음으로 드려도 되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육체는 지금의 육체나 우리의 몸이나 100년 전 우리 믿음의 조상의 몸이나 2000년 전 믿음의 조상의 몸이나 같아요, 달라요? 동일하다는 거예요. 몸이 동일한데 왜 방법이 달라집니까? 오늘날 우리의 마음의 의지나 2000년 전 의지나 동일한 거예요, 여러분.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양자의 영을 받은 영이나 오늘 우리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한 양자의 영은 동일한 거예요. 다시 말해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우리는 변했다, 변하지 않았다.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변하셨냐? 하나님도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현대사회라고 해서 바뀌어진 어떤 형식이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잃어버리고 미처 챙기지 못했던 것들을 우리가 챙겨야지만 우리의 마음과 육체가 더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잘 챙기지 못하고 무시하고 마음과 영이 하나님을 잘 섬길 것 같다라는 착각에서 우리들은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정말 초대교회에 있어서 하나님 섬김이 어떻게 됐는지를 갖다가 우리는 교회적으로 성경적인 측면에서 찾아야 돼요. 그런데 말씀에서 보면 그와 같은 단서들이 나타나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두 가지 단서를 찾을 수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어떤 말씀이냐 봤더니 첫째, 교회를 성전을 뭐로 하지 말라. 아버지의 집을 뭐로 만들지 말라. 시장같이 만들지 말라라고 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우리는 힌트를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안 나타나니까. 어떻게 됐냐면 성전을 아버지의 집으로 쓰이는, 그 아버지가 임재하는 곳으로 쓰이는 것에서 벗어나지 말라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성전은 우리 집이 아니라 누구 집이냐? 하나님 아버지 집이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찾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 아버지의 집으로서의 계시가 항상 있어야 됨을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 아버지의 계시는, 아버지의 집은 시장으로, 세속적으로, 환전함으로, 어떤 이기적인 의지와 차별과 어떤 인간이 만든 법들이 그곳은 다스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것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날 성전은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어떻게 됐는지 구약의 상징적인 말씀들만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지만, 예수 그리스도 당시 예수님의 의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성전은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 다시 말해 하나님의 계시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성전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시 말해 하나님의 주기, 계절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계절, 이스라엘인들이 절기를 따른 것처럼 우리 신약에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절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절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을 전하시고 또 복음을 행하시고 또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이런 것들에 대한 그 믿음의 교회의 절기들을 이 교회에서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구약의 절기와 신약의 절기가 합쳐져서 오늘날 교회에서 하지만 그 절기를 우리는 이 성전에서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절기대로 신령과 진정으로 말씀을 따라서 행할 때 뭐가 나타나냐? 바로 하나님의 계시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계시라고 해가지고 지난주에 자연계시, 일반계시에 대해서 했는데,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연적으로 일을 하면서 출애굽한 다음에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런 것을 통해서 일반 계시가 나타나는 거죠. 근데 오늘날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일반 계시를 양심이 살아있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하나님의 나타나는 계시는 하나님의 절기, 하나님의 자연적인 역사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의 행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우리의 양심으로 그 절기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계시를 보지 않겠습니까? 특히 이스라엘인들이 늦은 비와 이른 비라는 그때마다도 하나님이 풍성하게 맥추절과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함께 했었던 그 모든 것들이 오늘날 우리에겐 없겠냐는 거예요. 우리 또한 그와 같은 절기를 지켜야만 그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가 나타나고 그 계시를 우리의 양심이, 공동체의 양심이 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에 어긋날 때에 우리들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거예요. 또 하나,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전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라를 만드셨다는 걸 오늘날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이게 특별 계시라는 거예요. 특별 계시는 뭐냐면 이제 이스라엘인들에게만 있었던 하나님의 특별한 응답이 있었죠. 이방인들이나 이런 데는 없고 하나님이 세운 제단을 통해서 드렸을 때 율법을 잘하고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구별된 그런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인들에게 특별하게 시시각각 그들을 죄에서 돌이키는 그와 같은 계시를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들어먹지 않았던 것뿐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은 그의 나라에 특별한 계시를 한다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특별한 계시를 받을 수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가 안 되면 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특별한 계시가 일어나겠어요? 일어나지 않지요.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나라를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나라가 예전 같은 경우는 기독교를 국교화하는 나라들이 근세까지는 있었죠. 그래서 그들에게 있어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기독교적인 특징으로 그들에게 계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날은 안 그렇잖아요. 모든 국가들이, 미국조차도 성경책을 올려놓고 대통령이 선서하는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됐다라는 거예요. 특별한 그 국교회를 세워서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라고 한 나라들이 영국이니 프랑스니 뭐 네덜란드니 이런 나라들이 이제는 다 없어지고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게 사라졌죠. 물론 그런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잘못된 시도였죠. 자기들의 이기적인 정권 쟁탈을 위한 피해 어떤 시작이었는데 십자군 전쟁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것들은 잘못된 시작이었지만 참되게 그것을 우리가 해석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우리에게 준 거예요. 유형의 나라를 준 게 아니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 예수 그리스도를 특별하게 그를 통해서 말씀으로 계시를 받는 일들이 허락을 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깨닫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 오늘날 우리가 섬기는 이 행복 나눔 교회는 두 가지를 꼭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는 성전으로서 하나님의 집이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곳은 우리 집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으로서 성결하게 섬겨야 된다는 걸 꼭 깨닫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하나님의 집으로서의 그런 계시가, 일반적인 계시가 우리가 이 성전을 통해서 행해지는 삶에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성전이, 교회가 또 어떤 역할을 하냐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곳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의 일들이 펼쳐져야 돼. 그 나라가 뭐냐 봤더니 바로 12 제자를 통하여 뭐 한 거예요? 서로 형제 자매시킨 에클레시아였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교회에 오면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예요. 형제. 자식이 아닙니다. 천주교에서는 대모, 대부 제도를 해가지고 믿음의 아버지, 믿음의 엄마로 이렇게 맺어주는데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성경, 신약 성경에서 얘기하는 예수님과 우리들은, 우리의 관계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아니라 형제, 맏아들과 그 이의 둘째, 셋째, 넷째의 관계들이에요. 다시 말해 우리는 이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어야 된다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서로 형제들끼리 사랑하고 섬기고 도와주고 세워주고 이해해주고 용서해주고 힘주고 위로해주는, 그래서 모두가 똘똘똘똘 하나가 돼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같이 가자라는 그 큰 항해를 우리가 하는 형제라는 것들, 그 나라가 이곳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랬을 때에 하나님의 무슨 계시가 이루어지냐? 특별 계시가 일어나는 거예요. 특별히 저 약하고 어린 저 형제가 있는데 저 형제를 고쳐주고 세우기 위해서 그보다 더 나은 그 형제에게 하나님이 특별히 계시를 줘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치유하고 섬길 수 있는 일들을, 능력들을 허락해 준다는 거예요. 이게 특별 계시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이 특별 계시가 자기 자신을 위한 게 아니라 누굴 위한 거다? 형제 공동체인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위하여 주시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솔로몬과 그의 이스라엘 백성은 너무나 기뻐서 너무나 잠도 못 잤을 거예요. 20년 동안, 처음 7년 동안은 성전을 건축하는 그 기쁨, 백향목이 레바논에서 오고 물자가 끊임없이 오는 그 풍요로움 속에 얼마나 백성들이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성전 건축이 끝나갈 즈음에 다시금 솔로몬 성이 건축되는 13년 동안 얼마나 이스라엘인들은 세계 각국, 이방 각국에서 오는 여러 진귀한 그런 모든 그런 뭐라고 할까요? 조공들? 그런 어떤 물품들, 그런 바쳐지는 것으로 인해서 기쁘고 자랑스럽고 아마 아주 놀라운 시간들을 20년 동안 보냈을 거예요. 이 20년 동안은 이들이 마음을 다른 데로 쓸 여력이 없었을 거예요. 저는 솔로몬이나 성전을 건축하는 모든 제사장들이나 백성들이 이 20년 동안 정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아름다움을 위해서 20년이 쏜살같이 시간이 지나갔을 거예요. 마치 우리가 11년 동안 이 행복나눔 교회를 짓고 섬기면서 지나간 시간과 같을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이유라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성전, 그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전이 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허락한 솔로몬이 많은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권위를 나타내고 그의 율법에 순종할 수 있도록, 복종할 수 있도록 그렇게 눈으로 볼 수 있는 커다란 아름다운 그런 솔로몬의 궁전을 이제 완성해서 허락했는데, 이 이후에 과연 이 성전은 하나님의 기도가 끊이지 않고 계시가 끊이지 않는 성전이 될 수 있었을까? 또 솔로몬이 지은 그 왕궁들은 정말 이스라엘 백성의 공동체의 이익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의 이익을 위하여 그 왕궁이 이렇게 다스려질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생각할 때 우리는 과거에 살게, 우리가 이미 그들이 과거고 우리의 시점에서는 그들이 행한 일을 봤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겠죠. 그게 더 힘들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성전을 짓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성전을 거룩하게 하는 게 힘든 거고, 우리가 좋은 집, 넓은 집, 아주 큰 집을 짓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그 집에서 가족 공동체가 행복하게 사는 것이 어렵다는 것. 교회 안에서 우리 형제 자매들이 서로를 위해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사는 게 힘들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시금 이 성전 건축에 대한 기쁨, 환희, 아름다움, 궁전에 대한 위대함, 놀라움, 그런 것들도 우리는 잃지 말아야 되지만 이후에 있어야 될 것들, 또 우리에게 이미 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그의 나라를 우리는 얼마나 공동체로 서로를 섬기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또 우리에게 허락된 이 하나님의 전이 얼마나 우리는 구별되게 깔끔하게 청결하게 몸과 마음과 모든 면에서 영적 면에서 하나님의 집으로 되는지를 늘 잊지 말고 깨달으면서 회개와 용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부족한 게 있다면 앞으로의 시간 동안 계속해서 계속해서 서로서로 더 정결하고 구별되게끔, 또 더 사랑하고 더 친해지고 더 서로서로를 갖다 위해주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께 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표적이 되사 하나님이 우리를 찾으실 거고, 또 우리는 이곳에 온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깨닫고 그들이 많이 믿던 적게 믿던 처음 오던 오래되던 다 하나님의 계시 가운데 이곳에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 역할을 저와 장로님이 잘하게 해달라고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